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레하 레드키티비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포트나이트 챕터 파이브가 이렇게 엄청나게 뜨거운 열기가 열기가 달아올라가지고 해서 <laughs> 네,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coughs> 어쨌든 제가 한번 한번 그, 그 요즘 포트나이트 챕터 파이브에 그 무기를 개조하는 그런 컨셉이 추가됐으니까 그래가지고 해서 약한 무기를 악마의 무기를 만들고 한번 일 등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말이야. 자, 어디 있을까나? 어, 저기 있다. 어, 어. 됐어? 어. 이렇게 회복, 회복을, 회복한다 이거지? 좋았어. 이렇게 하고. 어! 곤란한데? 이거 뚫어빵 가지고 있어가지고 반칙 아닌가 이거? 근데 이거 한 방이면, 한 방이면 오스카 끝나. 어? 잠깐만. 벌써 죽었어? 아니, 벌써 죽은, 아, 잠깐만. 얘들아, 잠깐만 있어봐. 나 물약 좀 마시자. 좋아. 메달. 그렇지? 나이스. 메달을 가지면, 그러면 내가 진짜 그 회복할 수 있는데 <laughs> 내가 왜 물약을 마셨지? 오케이. 자, 하나씩 다 들어와 봐. 안 들어와? 안 들어오는구나. 근데 어쩌다 오스카가 죽었지? 나 진짜 모르겠어, 솔직히. 근데 어쨌든 어쨌든 이겼어. 아, 돈 또, 돈 또 바짝 오른다. 돈 또 바짝 올라. 오케이. 자, 이렇게 하고. 근데 그 약한 무기를 좀 갖고 싶으니까 내가 다시, 다시 그 조무래기 그 캐릭터랑 그 싸워야 될 것 같아. 그래가지고 해서 내가 지금 갈 거야. 오케이. 어어어. 사람 뭐, 많아, 많아, 많아. 가까워, 가까워, 가까워. 좋았어. 이걸로 내가 어떻게든 좀 개조를 해야겠구만.
아이고, 여기까지 못 내려오고 아주 그냥. 오케이. 일단 내가 일단 이 무기를 어떻게 악마 무기를 만드냐면 여기서 이렇게 할 거야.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에서 그 어떤 조준기든 상관없이 이렇게 구매하고, 그리고 드럼 탄창에서 탄창 용량 증가하고, 그리고 그 조준 시간 음, 그 정확도를 증가시키는 레이저, 그리고 수, 반동을 감소시켜주는 그 소형까지 해가지고 해서 이렇게 악마의 무기를 만들 거야. 이러면 어떻게 돼? 이렇게 삼십일로 나오겠지. 잠깐만, 저, 저 사람? 오, 오케이. 오, 잘, 잘도 움직인데? 이 녀석? 좋았어. 야, 내가 이렇게 따내려고 했었는데 네가 좀 방했어. 오케이. 나이스. 야, 진짜 악마 무기다, 아주 그냥. 조준경, 드럼, 그리고 <laughs> 이런 것까지 다 있어가지고 그냥. 야, 이거, 야, 이거 가지고 진짜 그 십 킬 정도, 아니 백 킬 정도 따내고 싶은 그런 느낌인데? 완전? 오케이. 오! 야, 이건 선 넘었지? 어? 뭐야? 너 어디 갔어? 너 어디 갔어? 그냥 싸우던 도중에 도망을 가? 에라이. 넌 이걸로 해야겠어. 음, 기차 키 카드가, 오! 좋아! 환원 보호막 나이스! 내가 이거 찾고 있었어, 사실 내가. 왜냐면, 뭐냐고? 이렇게 돌격하면 속도가 빨라지니까. 진짜.
오! 어, 어. 뭐야? 나 혼자 아니야? 우리 이 대 일이야! 됐어. 좋아. 야, 내 동료가 되지 않겠어? 동료가 안 되겠다 이거지? 좋아. 그럼 나도 방법 있어. 잠깐만, 나 준비하고. 여기 사람이 또 있나? 바로 삭제되는 거야? 걸리는 순간. 아이고, 운이 너무 안 좋았어! 미안해. 좋아. 갈까? 이제. <clears throat> 어디 그거 댄싱 피즈, 아, 아니야. 아니야, 그거 아무도 없는 것 같으니까 그 스누, 스누티 스텝스로 한번 가볼까? 스누티 스텝스로 한번 가보면 여기 문양 있잖아. 문양 있는 곳에 가서 그래서 보스 쓰러뜨리고, 그리고 난 뒤에 내가 내가 거기에 문양 같은 거 가지면 그 금고까지 갈 수가 있어. 좋아, let's go! 호랑이! 호랑이 얘기! 전단 전, 군단 전수 그런테!
뭐야, 뭐야, 오! 잠깐만, 이거! 와, 가보자! 너희 집 마당 배설물 때문에 그러는 거라면, 어, 그거 블라인드시야. 응, 그래. 액자 녀석 사무실에 걸어놔! 오, 이렇게 춤을 추면서 이렇게 회복을 하는 거구나. 알겠다, 어느 정도. 이게 어떻게 되는지 알겠어. 액자에 걸어서 사무실에 넣어놔? 오케이, 알겠어. 야, 이렇게 그 보호막도 이렇게 맥인 줄 알았네. 미안. 와, 패밀리가이 캐릭터가 이렇게 나오게 될 줄이야. 와, 아, 사, 사람 너무 많아. 사람 너무 많아. 야, 근데, 아, 야, 그 PeterGriffin, 피터 그리핀이 없어졌어. 오케이, 좋아. 자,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보호막이 천천히 회복되어 있으니까 너무 좋다, 완전. 좋아. 근데 무기가 그 해머 펌프 액션 산탄총이야? 음, 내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무기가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thank you. 신화무기 얻었으니까 됐어. 좋아. 이 정도로 투자를 해야지. 웬만하면. 아, 방금 전에 내 실수 때문에 진짜 너무 위험했어. 너무 아주 그냥. 좋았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좋아. 오! 오! 아, 뭐야, 뭐야. 아, 뭐야. 시작부터 뭐야? 부활했는데 뭐야, 도대체. 오케이. 그래도 살았어. 정말 다행이야. 완전. 이제 구급 상자만 얻으면 돼. 일단 사람이 없는 곳으로 한번 가볼까? 잠깐만, 이거 옥테인 너무 멋있는데? 잠깐만, 이거 그 로켓, 로켓리그의 그 자동차, 로켓리그의 자동차 이렇게 변신하는 거 진짜 너무 멋있어. 아주 그냥. 야, 그 리퍼 저격 소총으로. 아니야. 오, 저기 한 사람 더 있네? 완전. 아이템 주우러 가자, 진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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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음. 가지고 있는 게 이것들밖에 없는 거야? 아이고. 구급 상자도 있지만 그래도 이것만으로 thank you. Nice. 이렇게 점프하면서, <laughs> 이렇게 점프하면서 회복할 수 있는 거 너무 좋아. 아니야. 이쪽으로 가야 해, 난. 좋았어. 이걸 내 걸로 만들고. 오, 어, 뭐야, 뭐야, 뭐야! 사람이, 사람이 있어! 아, 몰랐어! 나, 나 진짜, 있을 줄 몰랐어, 진짜. 어, 아, 아, 알았어, 간다고, 간다니까? 아, 진짜, 아, 왜 이래? 아, 야, 완전. 자꾸 바퀴만 노리는, 노리는가 본데, 너네들. 마지막 한 사람 어딨니? 아니, 마지막 한 사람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 아니, 마지막 한 사람 어디 있냐고! 아, 마지막 한 사람! 어디 있어? 어디 있냐고, 마지막 한 사람! 그쪽에 있는 거야? 진짜, 진짜 그쪽에 있는 거야? 마지막 한 사람? 아니, 진짜, 진짜, 진짜지? 아, 진짜. 오! 뭐야? 뭐야? 아! <laughs> 야, 진짜. 야, 폭풍이 나, 나 살렸어! 야, 대박이다. 오케이. 영상 한번 보셨으면 좋댓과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레바. 야, 진짜. 와, 진짜 너무 결정적 순간인데 내가 잘한 게 아무것도 없었는데 <laughs> 또 이겼어. 진짜 대박이야. <laughs> 야. 와. 완전 구급 상자 챙기게 진짜 잘했다. 완전. 오케이.